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로운 하루가 주어졌습니다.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들은 무엇에 중점을 두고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갈 것인가? 바쁘게 분주하게 많은 일들을 우리들은 하고 있지만 정작 정말 이 하루, 오늘 살아가는 이 일들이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? 내가 어떠한 목적으로 이 일들을 하고 있을까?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죠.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일들을 하지만 정말 그 하는 일들의 유한성, 곧 인생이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, 이것을 먼저 알고 이러한 기초, 이 기본에 의하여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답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. 작년 시월 또 올 팔월 어머니 아버지를 떠나 보내고 장례를 치르고 돌아와서 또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나도 곧 이 삶을 이제 마치게 될 것이라는 것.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인생의 무상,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 세상적인 유한한 것을 쫓지 않고 영원한 것을, 영원토록 지속되어질 수 있는 것을, 그 생명을 얻고 또 그러한 것들을 관심 갖고 그러한 것에 힘써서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라는 거죠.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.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. 그렇습니다. 나, 내가 가지고 있는 육체, 또 내가 힘쓸 수 있는, 내가 아낄 수 있는 그런 내 마음들은 영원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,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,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라면은 우리들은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. 부디 오늘 하는 일들이 영원한 것일 수 있도록 영원한 것에 힘쓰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투자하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고 영원할 수 있는 것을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된 삶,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.